새로운 김현우는 더 이상 볼 수 없다. 월드컵 중계로 백종원의 솔루션도 보지 못했다. 대신 욕구를 잃고 살아. 다는 쌈디와 욕하면서도 보게 만드는 사쿠라가 뜨겁게 다 달아올랐다. 지난 이십이일 어김없이 불금 예능이 등장했다. 하지만 그 전주 네 개 예능으로 치열한 접전을 펼쳤던 것과 달리 두 개의 예능이 주축으로 동시간대 볼거리를 만들어냈다. 우선 채널 A 하트시그널 시즌투의 경우 종영 후 재방송이 편성됐다. 이미 다 노출됐던 내용뿐 이었다. 에스비에스 백종원의 골목식당은 월드컵 생중계로 휴방됐다. 전주 방송분으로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달아올 났지만 해결되지 못했다. 대신 엠비씨 나 혼자 산다. 에는 쌈디, 사이먼 도미닉, 이 게스트로 나섰다. 이 년 만에 리얼 일상을 공개했다는 쌈디는 식욕, 무욕, 심지 어 성욕까지 없어졌다. 는 말로 근황을 소개했다. 다행히 음악 작업을 통해 상황을 극복하고 방송에 출연할 수 있었다. 지난주 첫 방송된 및 프로듀스 사십팔은 본 격적으로 몰입도를 키웠다. 일본 연습생 미야와키 사쿠라 브이에이 등급 배정이 논란에 휩싸인 것. 실력이 부족하지만 스타성을 인정받아 최상위 등급을 받았다. 이에 불만 이 터져나왔지만 미야와키 사쿠라를 향한 관심은 급속도로 높아졌다. 김예나 기자 와이이에이에이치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 오 점 케이알 슬래시 사진 능각 방송화면 캡처 copyright 티브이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